도이치 파이낸셜은 닭인가봐 꼭 끼어.
꼭 끼어.
김건희의 최측근 김예성 회사에 카카오 모빌리티가 30억 원 뇌물성 투자했죠.
했죠.
투자 책임자를 보니까 김예성이랑 아주 가깝더라. 우리 매불쇼에서 했었죠.
네.
<laughs> 기억나시죠?
네.
네. 그런데 이 김건희와의 직접적 연관성을 찾았어야 되는데 이번에 나왔습니다. 당시 카카오 최고 투자 책임자가 배재현입니다.
배재현.
배재현. 근데 이 배재현이가 김건희의 초청으로 윤석열 취임식에 참석했다.
취임식 갔다. 이 배재현.
예.
카카오 투자.
김건희가 초청했다. 김건희가 초청했어. 자, 연결됐죠 이제.
오, 예.
김예성에서 끝난 거 아닙니다. 김건희 연결됐습니다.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.
예.
그리고 소름 끼치는 것도 들어갑니다. IMS 모빌리티. 이 김예성 부실 기업에다가 카카오 모빌리티 등 9곳이 184억을 투자했다는 거잖아.
네.
이걸 우리가 계속 얘기했잖아.
네.
그런데 그 9개 대기업들이 184억을 투자한 이후 3개월이 지납니다. 자, 이 부분 소름 끼칩니다, 여러분.
이후에 3개월.
자, 몸 정리 좀 해주시고요.
<laughs>
<laughs> KB에 이제 3개월 지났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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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84억은 잊어 이제. 3개월이 지났어. 지나고 나서 KB의 자회사 KB 캐피탈이라고 있습니다.
아, 네.
KB 캐피탈이 김예성 부실 기업에다가 20억을 쏩니다.
투자하고 184억 3개월 이후에 KB 자회사가 20억을 또 투자해.
20억. 20억 쏘. KB 캐피탈이 잘 따라와야 돼.
따라가고 있어. 따라가고 있어.
당시에 쏘았던 그 당시 KB 캐피탈의 대표가 지금 어디에 가 있냐?
대표.
여러분 정신 차리세요. 또 나옵니다. 도이치 파이낸셜 대표로 가 있습니다.
파이낸셜
도이치 파이낸셜 캐피탈로 가, 야, 이 대표로 가 있.
얼마 안 됐어요. 작년 말.
작년 말? 야.
와, 금감원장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?
아니 근데
와, 이거는 진짜 너무 영화 아닙니까?
도이치 파이낸셜은 닭띠인가 봐.
아니 뭐 이렇게 다
꼭 껴.
꼭 끼어. 아, 좋았어.
꼭 끼어.
아, 닭인가봐 꼭 끼어. 도이치 파이낸셜은 닭인가봐 꼭 끼어.
꼭 끼어.